났어.
자, 그러면 지금부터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지르의 기본 평타는 이제 룰루가 아지르에게 E를 걸었을 때 기본적으로 이제 패시브가 E를 걸면은 건 대상이 때릴 때마다 패시브 딜이 같이 묻어납니다.
응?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근데 아지르의 병사를 이용한 공격에도 룰루 E의 패시브 딜이 묻어난다는 제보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.
들리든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.
자, 그러면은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그냥 일반 평타로 때려주세요. 자, 아지르에게 E를 걸어줍니다.
깽깽이 발로 갈까요?
자, 때릴 때마다 룰루의 패시브 평타가 딜이 나갑니다. 기본 평타니까 나가요. 그러면 이번에는 병사를 소환해서 때려주세요.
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.
거리를 좀 줘야 되겠죠, 아무래도. 자, 오, 오호, 패시브 딜이 나가네요.
금방 가요.
자, 패시브 딜이 나갑니다. 아지르의 이 병사를 이용한 공격은요, 그 스킬 공격으로 판별이 돼가지고 그 기본 공격시 적중시 효과라던가 이런 판정이 전혀 나오지 않거든요.
우와, 어지러워.
와, 근데 룰루의 E는 아지르의 병사가 공격하는 거에 반응을 해서 같이 공격을 하네요. 아, 오늘 새로운 사실을 또 알게 되었습니다.
어우, 이슬 참견하군.
네, 자, 다들 비둘기와 룰루 하세요. 비둘기와 룰루. <laughs> 다들 비둘기와 룰루 하세요. 네.